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골쥐입니다. 아, 오랜만에 저희 브롱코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그동안 브롱코를 조금 만졌거든요. <laughs> 제가 브롱코 순정으로 냅둔다고 해놓고서는 아, 돈 좀 썼어요. 이렇게 오프로드를 하면은 오프로드를 가는 것도 재밌지만 이제 자동차를 꾸미는 것도 큰 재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참지 못하고 이제 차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여태까지 차를 꾸미면서 틈틈이 영상을 찍어두긴 했는데 다 찍지는 못했어요. 그러니까 차를 꾸미는 영상은 이제 마지막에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지금은 그냥 일단 업데이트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상태의 제 브롱코, 이제 제 상추를 보여드리면서 이제 앞으로는 더 어떤 튜닝이 남았고, 그다음에 제가 지금 브롱코를 탄 지 벌써 한 반년이 지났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오프로드도 좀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짧게 midterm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일단 제 브롱코 상태는 지금 이렇고요. 이제 보시면은 바로 보이는 게 이제 이 앞에 바하 디자인 엘피 나인, 이거 레이서 시리즈라고 해가지고 바하에서 나오는 라이트 중에 제일 유명한 건데 이제 이거를 달았습니다. 제가 오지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두부에도 라이트가 많이 달려 있잖아요. 근데 두부에 달려있는 라이트도 다 바하 디자인이고 다 좋고 비싼 건데 라이트를 충분히 멀리 쏘지를 못해요. 가로등도 없고 표지판도 없고 도로에 그 점선도 이렇게 형광이 아니면은 칠십 마일 넘어가면 좀 불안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레이서 시리즈를 샀는데 얘네들은 시속 백십 마일까지 커버하는 진짜 멀리 쏘는 spotlight예요. 지금은 이제 노란색 커버를 씌워놨는데 이 커버를 벗기면은 이제 하얀색이고요. 하얀색일 때 진짜 멀리 쏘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커버를 씌워놓으면은 꽤 멀리 쏘긴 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빛이 조금 죽죠. 그리고 이제 얘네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저기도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ditch light를 달아서 이제 좀 더 옆으로 쏠 수 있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보시면은 그 roof rack이 있죠. 이제 roof rack 보시면은 이렇게 파여 있는데 저기로 light bar가 들어갈 거예요. Light bar는 벌써 주문을 했는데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지금 드디어 도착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light bar가 들어갈 거예요. 이제 겉에서 보이는 거는 이 정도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 아, 이거는 영상으로 보셨죠? 이제 블랙박스를 달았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지금 깜깜해서 안 보일 텐데 이거 빛을 어떻게 할 수가 있나? <laughs> 지금 flashlight가 없어가지고 안 보이는데 위에 브롱코 지붕에다가 그 headliner를 달았어요. 제가 상추에서 제일 불만족스러웠던 부분이 이제 그 소음이었거든요. 너무 운전할 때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어? 이게 잠깐 불 들어왔다.
어, 지금 이거는 이제 백라이트가 들어온 상태. 제가 장거리를 많이 뛰는데 운전하는데 너무 소음이 심해가지고 그게 제일 불편했거든요. 어, 이제 그래서 위에 원래 sound deadening을 했다가 <laughs> 너무 허접이어가지고 이제 포드에서 나오는 정품으로 위에 headliner를 달았습니다. 그 headliner를 달고 저 roof rack까지 하니까 차가 꽤 굉장히 조용해졌어요. 그래서 장거리 운전할 때 이제 소음 때문에 피로가 쌓이는 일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도 조금 시끄럽긴 해요. 브롱코가 이천이십이 년형까지는 위에 그 sound deadening headliner가 없었는데 이천이십삼 년형부터는 이제 포함돼서 나옵니다. 그만큼 불편함을 느낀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겠죠. 이제 그 다음에 또 안 보이는 튜닝. 어, 아, 아, 바깥에 또 좀 더 남았네요. 까먹고 제가 이거를 얘기 안 할 뻔했는데 여기 락슬. 원래 브롱코에 달려 나오는 그 락슬은 body mount고 이렇게 옆으로 튀어나오지 않아 가지고 오프로드를 할 때 차를 제대로 보호를 할 수가 없어 가지고 이제 락스를 양쪽으로 달았고, 그 다음에 이제 겉에서 보이는 거 하나 더 남았구나. 짜잔, 상추. <laughs> 네, 제 브롱코의 이름은 상추기 때문에 번호판도 상추로 바꿨습니다. 자, 이제 후드를 열었습니다. 이제 제일 먼저 보이는 거는 짠, 이게 에어 컴프레서. 오프로드 할 때는 바람을 빼는 게 필수잖아요. 이제 바람을 뺐으면은 다시 바람을 넣을 수도 있어야죠. 그래서 에이알비 dual compressor, 지금 두부에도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얘를 사서 넣습니다. 컴프레서 bracket은 제이씨알 오프로드라는 제품을 썼고요. 지금 이걸 달아가지고 제 바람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모든 브롱코를 산 분들이 해야 될 것 같은 튜닝인데, 이게 뭐냐면은 여기 hood strut, 이게 여기 이 hood strut, hood strut을 달아가지고 후드를 열 때 후드가 더 높이 올라가기도 하고, 여기서 막대기 뽑아가지고 걸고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가격은 얼마 안 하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어, 뭐 이 정도예요. 제가 이렇게 브롱코 튜닝을 하면서 느낀 점, 정말 오프로드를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생각을 많이 한 차다. 왜 그런 생각이 들었냐면은, 첫 번째로는 첫 번째로는 여기 이렇게 ditch light를 달 수 있게 여기에 이미 이제 볼트가 돼 있어 가지고 다른 bracket을 살 필요 없이 그냥 이 ditch light를 바로 달 수가 있게 돼 있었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지금 제가 설치한 라이트들이 다 여기, 여기 이제 스위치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 스위치만 넣어놓은 게 아니라 wiring을 하기 굉장히 용이하게 해놨습니다. 스크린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오너 매뉴얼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매뉴얼에서 이렇게 aux, 이렇게 aux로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어, wiring, 여기 이렇게 aux 라이트를 어떻게 wiring을 해야 되고, 이제 스위치마다 컬러 코드랑 그 다음에 와이어 사이즈랑 그 퓨즈 rating까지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액세서리를 설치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이제 스위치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로 단순히 선이 여섯 개가 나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는 요 앞에까지 이렇게 선이 또 따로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앞에 얘네들 라이트를 설치하기가 쉽게 돼 있고요. 또 하나는 지붕으로 pre-wire가 돼 있어 가지고 지붕에다가 라이트 바를 달 때 그 지붕으로 선을 빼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하기 되게 쉽게 디자인이 돼 있고, 자동차 뒷면이랑 글러브 박스 안으로도 배선이 벌써 연결돼 있어 가지고 굳이 자동차 firewall을 뚫고 전선을 집어넣지 않아도 자동차 안에 벌써 액세서리 전선이 준비가 돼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브롱코 배터리를 보면은 이렇게 열면은 이게 보이세요? 여기 액세서리들을 연결할 수 있게 이게 추가 슬롯이 있습니다. 이제 저는 그 중에 하나를 써가지고 저 에어 컴프레서를 달았는데 아직 슬롯이 하나 더 남았거든요. 여기다가는 윈치를 연결할 생각이에요. 제가 벌써 두부가 있으니까 브롱코는 overland보다는 좀 더 오프로드에다가 치중을 두고 이제 튜닝을 할 계획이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단 거는 오프로드 하는데 필수템들만 달았습니다. 필수템이자 이제 필수 간지템들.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상추는 좀 더 오프로드 튜닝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더 많이 남은 거는 사실 없어요. 여기에 윈치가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서스펜션. 브롱코가 굉장히 높은 차기 때문에 이 높이 보시면은 저 랩터 차고가 거의 이 미터인데 브롱코랑 같이 세워놓으면은 자동차 차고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ground clearance도 꽤 좋아가지고 사실 제가 브롱코를 꼭 더 높여야 된다는 생각은 많이 없어요. 어, 하지만 이제 앞에 윈치가 들어가면은 그 무게 때문에 앞에가 살짝 눌릴 테니까 그거를 이제 서스펜션을 바꾸면서 이제 높이를 다시 잡아주고, 이 서스펜션이 성능이 나쁘진 않은데 저는 조금 불만족스러워 가지고 조금 더 부드러운 오프로드 서스펜션을 집어넣으려고 킹을 오더했습니다. 오프로드 서스펜션계의 끝판왕이죠. <laughs> 어, 이제 킹은 오더한 지 지금 벌써 한 두 달이 지났는데 아직도 한 삼 개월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차에 들어왔습니다. 어, 이제 제가 지난 육 개월간 상추를 끌고 다니면서 지금 만 삼천 마일 조금 넘게 탔거든요. 이제 짧게 리뷰를 해보자면, 이제 기억하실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처음에 이 브롱코를 데리고 와가지고는 적지 않게 실망을 했었어요. 왜냐면은 제 기대치가 너무 높아서. 근데 그때 이후로 이제 많이 적응이 된 것도 있고, 어, 특히 오프로드를 데리고 다니면서 이제 이 상추가 아주 많이 마음에 들어졌습니다.
일단 daily로 끌 때 제일 마음에 안 들었던 점은 이제 자동차 안에 이 자동차가 너무 시끄럽다는 거였는데, 이제 그거는 위에 헤드라이너를 달고 하면서 많이 해소가 됐고요. 이제 그거 외에는 솔직히 부족한 면이 많이 없습니다. 이제 연비가 좀 떨어진다는 정도인데 뭐 그거는 당연히 뭐 알고 있었던 부분이고요. 근데 아시다시피 브롱코는 on-road보다는 오프로드를 위해서 만들어진 차죠. 오프로드를 가져가면은 이제 정말로 이 브롱코의 진가가 나타납니다. 오프로드에 가져가면은 정말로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단 하나도 없어요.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일단 오프로드에서 low range를 넣으면은 기어비가 굉장히 aggressive 해가지고 따로 악셀을 안 밟아도 차가 슬금슬금 웬만한 코스 잘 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진짜로 마음에 드는 거는 이제 얘네들, 여기 sway bar disconnect가 있고 front and rear locker가 있고 이거는 이제 off-road turn assist인데 얘네들이 제가 원할 때 한 방에 바로바로 걸려요. 제가 지프도 있었고 지금은 이제 렉서스, 그러니까 도요타를 타고 있잖아요. 이 락커를 잠그면은 바로 잠길 때가 많이 없습니다. 이제 깜빡깜빡 하면서 락커가 걸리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오프로드를 할 때 차가 걸릴 것 같다 싶은 코스에 가면은 전 미리 걸어놓고 그 코스에 진입을 합니다. 근데 브롱코는 가다가 미끄러진다 싶으면은 누르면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걸립니다. 그리고 풀 때도 바로 풀리고요. 그러니까 락커가 정말 딱 제가 원하는 on-demand고요. 뭐 sway bar는 차가 삐딱하게 했을 때도 풀리니까 더 말할 것도 없죠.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차가 최저 지상고도 꽤 높아가지고 사실 저는 브롱코가 더 높아져야 된다는 생각도 많이 안 해요. 물론 더 높고 바퀴가 더 큰 걸 끼면은 더 험한 코스를 쉽게 갈 수 있겠지만 어려운 코스를 차빨보다는 스킬빨로 정복을 하는 게 더 큰 재미죠. <laughs> 그래서 제가 킹 서스펜션이 와도 차를 굳이 더 높일 생각은 없고요. 타이어도 지금 삼십오 인치인데 삼십오 인치에서 더 높일 생각이 뭐 지금은 없습니다. 물론 생각은 바뀔 수 있는 거겠지만 아무튼 저는 지금 상태에 제 상추가 너무 마음에 들고 아까 얘기했듯이 제 라이트랑 윈치, 서스펜션 교체하고 나면은 일단 튜닝은 거기서 완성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었고요. 어, 제가 이제 브롱코를 데리고 좀 오프로드를 다니긴 하는데 사실 영상은 막 못 찍었거든요. 이제 사람들도 많고 남의 차를 찍어주는 건 쉬워도 <laughs> 제 차를 찍는 게 힘드니까 어 이제 그런 것도 있었는데 다음 브롱코 영상은 어 혹시 산에서 뵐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기대합니다. 그럼 저희 다음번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 근데 그렇지, 앞에 불바도 있고. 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골쥐입니다. 여기 알바 <laughs> 알바생 number one, 저는 알바생 number two, 그 마사장님.
알바.
오늘 또 쉬는 날인데 제 브롱코, 제 상추 튜닝을 좀 시작하려고 또 이렇게 가져왔어요. 지금 부품은 많이 오더했는데 아직 다 오진 않았거든요. 지금 온 부품들 조금 보여드릴게요. 여기 먼저 이 바하 스쿼드론 프로 이거 ditch light 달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에이알비 dual air compressor도 샀고, 앞에 범퍼에다가 라이트 달려고 여기 bull bar도 샀고, 뭐 이것저것 좀 있는데 오늘 작업을 다 할 수는 없고 일단 제일 쉬운 거부터 하려고 하는데, 아, 제일 쉽기도 하면서 제일 저한테는 중요한 거, 방음 처리. 브롱코가 솔직히 다 괜찮은데 방음이 좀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자동차 운전하면 안에 바람 소리가 하도 심해가지고 좀 신경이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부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거를 하려면은 일단 지붕을 뜯어내야 되겠죠. 어.
뭐,
이렇게 되고.
이상한. 어, 되게 잘 붙는다 그래도.
음.
한 번씩 이렇게?
어. <laughs> 어, 됐다. 와, 씨, 별로 어?
어, 뭐야, 됐어?
어?
된 거야?
어, 완전 이렇게 열리는 거야.
어, nice.
Hell, hell yeah!
어, 어,
어. 이 ditch light는 주로 여기로 빼가지고, 빼가지고, 지금 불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그거 더 있어?
응?
섹타이?
어.
어. 어. 바하 디자인. 어? 어. 여기. 검은색 원래 참 주는 거 아니야, 원래? 이렇게 보면, 그래서 보시면 off switch 원은,
Uh, in the group chat.
네, 문제는
Where is it?
선이 <laughs> 안 보이네 진짜. 안 보이네.
Uh-huh. Oh, yes.
오!
Oh, nice. Okay.
오!
오, 씨.
와, 대박이다. 먼저 사이드 ditch. 와, ditch 높이도 개밝아.
와, 진짜.
와,
와.
ditch는 보이지도 않네.
만족하시나요?
오, 굉장히 아주 만족스러운 차야.
오케이.
예. 좋았어?
어.
일 번, 이 번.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브롱코에 가발을 씌워줬습니다. 잠깐 불을 켜주고 같은데 이렇게 라이트가 좀 들어줘야지. 그 비싼 바벨 라이트 위에 프린스 roof rack.